아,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제주시 애월읍 애월리에 지금 나와 있고요. 바닷가 인근입니다. 한담 해변 인근이고요. 어, 여기 일주도로, 구일주도로에서 한 필지 정도 들어온 곳에 있는 다가구 주택 하나 이렇게 보려고 나온 것입니다. 앞에 보이는 이 주택이고요. 어, 여기는 일단 위치적으로 한담 해변 하면은 제주도에서 가장 유명한 곳 중에 하나라서 뭐 잘 아실 거고, 그리고 이 애월 마을은 굉장히 읍사무소가 있는 지역이라서 마을이 굉장히 큽니다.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까지 있죠. 어, 그런 곳이고, 이 일주도로변에서 바닷가 쪽으로 어, 살짝 들어와서 한 필지 정도 건너서 들어온 곳에 있는 그런 주택이라는 거 먼저 말씀드리고요. 그리고 여기에서 바닷가까지는 한 삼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. 걸어서 오 분이 안 걸리겠죠. 여기서 바닷가를 내려가면은 그 한담 해변이 나오는 것이고요. 이 주택은 어, 저희가 그 계산을 해봤을 때 토지 가격이 이 동네에는 그 토지 가격 자체가 비싼 동네인데요. 어, 그 토지 가격에 그리고 그 건축비가 요즘은 좀 그 전에 비해서 많이 상승한 그런 상황인데, 토지 가격이랑 그 건축비랑 계산을 했을 때 가격이 괜찮아 보이는 그런 매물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전체적으로 여섯 세대로 해서 주택으로 다가구로 돼 있고요. 그리고 이 다가구 주택은 어, 지금 다 임차 중인데 전체적으로 올 만실입니다. 그러니까 이, 위치가 워낙 좋다 보니까 어, 학군도 좋고, 그리고 이 지역에 또 펜션들이 굉장히 많고 콘도나 뭐 이런 것들도 들어와 있고요. 뭐 카페 이런 것들 많은 지역인 거는 뭐 다 아실 거고, 그런 상황에서 이 주택이 어, 그러다 보니까 환경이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그 전체적으로 공실 없이 잘 임차가 굉장히 잘 되는 그런 건물이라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이 안에 지금 다 임차가 돼 있어서 전체적으로 그 내부는 볼 수 없지만 계단 정도까지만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들어오면 여기 엘리베이터가 있고요. 어, 그리고 지금 제가 반층 정도 올라왔고, 반층에서 보이는 이 바다뷰가 이 정도라는 거. 그리고 이 앞에 건물이 있지만 이 옆으로 해서 이 건물이 약간 대각선으로 돼 있기 때문에 이 옆으로 해서 어, 저쪽에서도 바다뷰가 보입니다. 한 층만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.
어, 건물 자체는 잘 단단하게 잘 지어진 것 같고요. 여기서 그러니까 이 층하고 삼 층 그 중간 그 계단참에 있고요. 어, 거기에서 바라보는 모습, 이쪽에도 바다가 보이죠. 이 정도만 해서 보는 걸로 하고요. 아, 여기는 전체적으로 어, 토지 면적 백오십 평, 건물도 백오십 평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여기는 자연녹지의 취락지구입니다. 아, 그 애월 그 바닷가, 한담 바닷가하고 굉장히 가까운 그런 위치에 있는 건물이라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